후쿠오카 스시 가호진에 다녀왔습니다. 원래 후쿠오카는 미쉐린이 없는데요. 가끔 특별판이 나와요. 이천십사 년이랑 십구 년에 발행이 됐는데 이천십구 년 판에서 쓰리 스타를 받은 스시 사카이라는 곳에 세컨드 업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예 같은 건물이에요. 이 층이 사카이, 삼 층이 가호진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오픈한 집이고 당연히 예약 필수인데 런치와 디너 모두 이 부제로 운영하기 때문에 자리 잡기가 아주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한 한 달 전쯤 예약을 한다면 원하는 날짜에 pinpoint로 가능한 수준이에요. 테이블 체크라는 웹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가격은 점심 저녁 동일하게 이만 오천 엔인데 사카이는 삼만 오천 엔이니까 만엔 저렴하면서 또 원물은 거의 비슷한 걸 쓴다길래 런치로 예약했습니다. さて行きましょうか.
왕카의 식도락.
음, 착석을 하고 식전주로는 우부스나, 원래 우롱차나 마시려고 했는데 또 모처럼이니까 한국에서 구하기에는 애로사항이 꼽히는 니혼슈를 하나 주문해봤습니다. 원래 이거 탄산이 제법 강한 술이라던데 바로 오픈한 게 아니라 그런지 미탄산에다가 알코올량 옅고 살짝 달다구리한 게 식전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저는 술알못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첫 번째 츠마미는 아나고에 치어인 노래소래랑 토사주레, 베이비 아나고라고 하면서 주시더라고요. 음, 강하지 않은 신맛의 토사주레에다가 뭔가 국수? 아니면 오징어인데 부드럽고 하늘하늘한 오징어를 넣어 먹는 느낌이에요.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그리 흔치 않은 식재료입니다만 최근, 그러니까 올 봄에 일본 스시야 방문한 후기들을 보면 이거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뭔가 유행이라도 탄 걸까요? 문어입니다. 후쿠오카 바로 앞에 시카노 섬에서 잡힌 문어라고 해요. 부드럽고요. 단맛 없고 짭짤한 스타일. 다음은 북해도산 보타네비. 계란 간장 소스랑 같이 나옵니다. 이건 뭐 대충 맛이 짐작들 가시죠? 전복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실합니다. 이 미나 삼 미쯤으로 보이는데 일본에서도 흔한 편은 아닌지 다들 카메라를 꺼내더라고요. 다섯 시간 조리했다고 하고 굉장히 야들야들한데 기대한 것에 비해서 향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았다. 그리고 내장 소스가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쉬웠다고나 할까요? 대신이라기엔 뭐하지만 전복 삶은 물이라고 이런 거 하나 내주십니다. 홋카이도 네무로산 가리비. 따끈하고 부드럽고 결이 느껴지면서 씹히는 게 크... 아니, 홋카이도산 가리비는 진짜 꽝이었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중상타 이상. 이렇게 맛있게 먹어놓고 이런 말 하는 것도 좀 웃기지만 그래도 역시 가리비는 날로 먹는 게 최고라는 거. 어, 요것들은 카라스미, 안키모, 나라즈케, 술안주 삼신기입니다. 카라스미는 짭조름하면서 감칠맛 폭발하고요. 안키모는 제가 이렇게 조사놓은 걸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맛 자체는 아주 고소했어요. 그리고 나라즈케의 경우 별로 친숙하지 않은 선생님들이 많으실 텐데 오사카 옆에 그 나라현 맞습니다. 거기 향토 음식인데요. 우레 장아찌예요. 우리나라도 군산 있죠. 전라북도 군산에서 이거 많이 먹는다던데 거기서는 나나스케 아니면 뭐 나나스키 이렇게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대마도산 노도구로 금태입니다. 간이 좀 셌고 역시 금태답게 무지무지 고소했습니다. 자, 이렇게 츠마미가 끝나고 니기리 코스가 시작됩니다. 첫 점은 아오리이카, 후쿠오카 남서쪽 사가현에서 잡힌 거라는데 벌써 알아채신 선생님들도 계시겠지만 가오진의 이 카와시마 타다시 셰프님이 말이죠. 재료를 어디서 공수한 건지도 하나하나 다 말씀해 주십니다. 중간중간 좀 빠뜨리시는 것도 있긴 하지만 거의 다 말씀해 주세요. 일본어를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재료 이름이랑 지명만 잘 알아들으면 되기 때문에 음, 하여튼 입에 너무 들러붙지 않는 적당히 찰진 좋은 식감에 은은한 단맛까지 good이었고요. 카스고, 새끼돔이에요. 저는 돔 종류의 새끼는 다 카스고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일반적으로 황돔의 새끼를 지칭한다고 해요. 부드럽다 못해 약간 물컹한 식감에다가 유자 풍미가 느껴지면서 간간합니다. 나가사키산 삼치. 아, 이거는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진짜 맛있네요. 요 위에 발린 간장도 너무 좋고 삼치 자체도 무슨 조화를 부린 건지 고소함이라는 것이 폭발했다. 음, 훈제해가지고 막 그 뭐야 소세지맛 나는 삼치도 나쁘지 않지만 역시 원물이 좋으면 그런 거 안 해도 이렇게 맛있네요. 저에게 있어서는 Greatest of all time 삼치였어요. 치바의 금눈돔, 불로 한번 지졌죠? 이것도 기가 막혔고요. 삼치에 이어서 이 연타로 강펀치를 먹으니까 어질어질하네요 그냥. 지금까지는 샤리 느낌이 그냥 밸런스형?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부터 조금 짭짤해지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강력한 재료들이 등장하면서 샤리도 강해지기 시작한 듯 합니다. 구마모토 전어. 예전에는 늦여름, 초가을, 전어 시즌에만 주로 보이는 네타였는데 요즘은 국내에서도 계절에 상관없이 내는 집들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이게 사실 호불호가 꽤나 갈리는 네타다 보니까 업장 측에서도 준비하기 꺼려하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제는 스시에 진심인 분들도 많아지고 매니아층도 두터워져서인지 자주 보여요. 하여튼 혀가 얼얼할 정도로 시큼하고 주시하고 그런 전어는 아니고 그냥 멸치향 좀 나고 마일드하니 먹기 편한 스타일. 자, 이제 메인 이벤트죠. 참치.
일본 스시야에서 뭔가 자기들이 좋은 참치를 쓴다는 걸 어필하고 싶을 때는 이런 걸 보여줍니다. 보시면 여기 야마유키, 이게 도매상 이름인데 보통 이 업체를 일본 넘버원으로 취급하더라고요. 원산지는 사도가 섬, 아카미부터 나오는데 뭔가 적절한 아카미입니다. 감칠맛 적절, 쇠맛 적절, 간도 적절했던 아카미. 옛날에는 뱃살만 좋아했는데 이제는 아카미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희한하게도 사시미보다 스시로 먹었을 때 훨씬 맛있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주토로 완전 부드럽고 음, 역시 좋은 참치라 그런지 기름지지만 그게 거슬리는 기름이 아니라 뭐랄까 약간 상쾌한 느끼함? 아무튼 아무튼 그렇다는 거. 시모우리 이것도 당연히 맛있는데 아카미와 주토로를 이미 먹었기 때문에 놀란 면역입니다. 쿠루마에비입니다. 인상적인 점이 미리 세팅을 해놓는 게 아니라 바로 쪄온 거를 그 자리에서 깐 다음 초밥을 줍니다. 한 번에 두 마리씩. 그래서 온도감과 촉촉함이 둘 다 최상의 상태예요. 어찌 보면 사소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런 점이 타 업장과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겠죠. 새우 넣고 우려낸 미소시루도 한 모금 홀짝 해주고 네기토로. 너무나 당연하게도 네기토로는 맛없을 수가 없습니다. 김까지 바삭하네요. 네무로 바후누니 살짝 녹았지만 잡맛 없이 경쾌한 단맛을 보여줍니다. 녹진녹진 맛있어요. 치바 구주쿠리산 하마구리 대합인데요. 어, 이거 쫄깃한 느낌보다는 서걱서걱 씹히는 게 대합치고 상당히 부드러워요. 진짜 적절하게 데쳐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쯔메 소스가 뭔가 뭔가 되게 향기로운데 이거 만들 때 미림이나 청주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잖아요. 좀 고급진 것들을 쓰셨는지 일반적인 쯔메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랄까? 덕분에 아나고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움은 없었다는 거. 마무리로는 간뼈마끼 먹어주고요. 찐 마무리로 교구. 촉촉하니 수분감이 있고 꽤 짭짤합니다. 이렇게 모든 코스가 끝났고요. 예약 전에는 그래도 명불허전이라고 그냥 사카이를 갈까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웬걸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 경험이었습니다. 음식보다 주류 쪽에 더 비중을 두시는 선생님들께는 아무래도 사카이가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가오진이 상당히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 호부 밑에 견자 없다.